이제 내가 말 안 해볼 테니까 알아서 그 이제 스킬 쓰고 앞으로 가고 한번 해봐. 알겠지?
네가 말 안 할 것 같나?
<laughs> 할 것 같다.
<laughs> 그래.
어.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야.
한 대만, 나이스. 아이고, 씨. 저게, 저게, 저게. 아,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줘. 아싸, 살았다. 얘 있어라. 얘한테 이, 이 생김이 있어. 이제 내가 말 안 해볼 테니까. 그렇지. 그래서 잡을 수 있다. 얘는 트타기 때문에 잡을 수가 있어.
어.
<laughs> 싸우고, 싸우고, 이렇게 해서 죽여주고, 얘도 이렇게 해서. 또 있나?
오케이.
아이고, 아, 아.
아유, 씨.
아이고.
다 말하지 마라.
어어, 렉터 집에 안 가네.
어, 렉터. 렉터는 집에 안 가노?
렉터, 렉터, 렉터. 아. 잡았다. 잘 가시고. 아니면, 우리 보전에서는 동자가 원딜 해볼래? 내가 서포트할게.
내가?
오, 그것도 재밌겠네.
어. 어, 차라리 그게 낫거든. 왜냐면 이거 너무 지금 쉽다, 얘가. 너무 스무스한데.
아, 뭐. 아니, 그래. 정윤아 씨.
어.
아니, 꼭 못하는 그림이 나와야 돼, 돼야 되는 거 같나, 또.
어? <laughs> 아니, 아니.
못하니까는.
아니, 원하는 그림이 <laughs> 나와야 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너무 쉬우니까.
아니, 지금 약간, 약간 그런데 지금 뉘앙스가 게임을 못해야 될 것 같다, 지금.
<laughs> 속박이나 땡기거나 하면 또 죽인다, 쟤. 죽인다, 이.
오케이.
아, 아, 까비, 까비.
너무 웃긴다. 자기 아무 말 안 한다 해놓고 계속 말하고 있네.
이제 내가 말 안 해볼 테니까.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그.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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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어어, 그렇지, 그렇지.
야, 저걸 사러 가네, 씨.
아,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옆에, 옆에 안 보이나? 왜 오른쪽, 오른쪽 중간에 나온다, 아이가.
아, 맞네, 아, 맞네.
아,
아, 참말로. 그 되게 뭐락하네. 확실히 우리가 보기 쉽긴 하네.
뭐? 맞아.
너무 쉬워.
아, 아, 에.
이거 뒤에 있는 거는 한 대 때리고 포탑이 때리고 동자가 때리고. 잘 모르겠지?
오케이. 안다! 그 박자 탁탁 있는 거. 아, 내 정말.
아우. W, W, W 써, W, W. 아니. <laughs> 안 돼, 안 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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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아, 원딜 너무 힘드네.
그래, 이래 해야지. 그래도 그냥 이거 이제 각이 나오고.
니는 이런 그림을 바란 거지, 또.
맞지, 맞지.
아,
이거 빨리, 빨리 W, W 써, W. 아니, 왜 자꾸 힐 써? <laughs> 나 미치겠네.
아니, 이게 저기 습관이 돼서, 습관이 돼서.
싸우다. 어, 또 죽었다. <laughs>
아, 맞아. 자이라 저 새끼 저거 안 되겠네. 아니, 이게 항상 E로 뭔가 저기 레오나도 그렇고 블리츠도 그렇고 E로 항상 뭐 한다, 이가.
맞지?
이 습관이 돼가 자꾸 E를 누르네.
응.
또 가자, 아, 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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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궁 쓰면 궁 써도 되고. 궁 써, 궁 써, 궁 써! 아! 으, 죽었다. 말 좀 쓰지고.
<laughs>
<laughs>
아이씨. 아, 마 자이라 저 자식 저거. 아, 자이라 자이라 에라이 자이라.
자이, 자이, 자식아.
근데 설마 저거 할까봐 내가 안 했거든.
진짜 언제 적 거야?
나 살짝 뜸들였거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나 이걸로 정류장 할까봐 안 했다. 근데 계속 먹으라고 돈가스를 자꾸 내 거기 올려주는 거야. 아이고 알겠다 미녀 먹을게. 아, 진짜 정말. 아, 열심히 먹고 있는데 계속 그거 막타 그거 먹으라고 이제 화살표로. 아 정말 이러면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알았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왠지 그만 먹어놨더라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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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웃겨. 알았다.
계속 가, 계속.
아, 아. 존나 쓸걸.
아 이제 말로 안 하고 아예 표식을 하네 표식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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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잡아, 잡아, 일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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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지금 왜, 왜 저리 와리가리 하노? 계속 잡아, 계속 잡아. 아, 이제 빼자, 빼자, 빼자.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못 잡는다.
아, 안 맞네.
응.
아 <laughs> 진짜 너무 웃긴다. 니 이거 분배 편집할 때 넣어라. 좀 내가 아무 말 안 할게. <laughs>
이제 내가 말 안 해볼 테니까.
그럼 또 자막이 이렇게 나겠지. 아무 말을 안 할 수가 없었다 이러면서.
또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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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내가 이걸로 변이시키고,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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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이고, 죽였다.
뭐야?
Good. <laughs>
아니, 못 죽였다는데 죽였다.
아니, 오 죽였다 이랬는데 아이고 죽였다.
나이스.
나이스.
어, 끝났네. 끝났네. 어, 어, 안 돼!
끝났다.
끝났네.
<laughs> 다 와갔는데, 맞지?
니 이불로 더 빨리 치지?
나 안 쳤음. 연복이가 쳤음.
진짜 안 쳤나?
나 안 쳤음. 아, 연복이가 쳤음.
<laughs> 뭔데?
이걸 내한테, 이걸 내한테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몽둥이가 쳤다. 아, 진짜.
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하다.
나이스.
나이스.
어, 끝났네. 끝났네. 어, 어, 안 돼!
끝났다.